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회원 후기 라디오. 안녕하세요. 빌라를 연구한 사람들 소장 이충훈입니다. 빌연사 멘토가 우리 흰 운동화님 회원님과 같이 빌라 투어한 후기 사연입니다. 2017년 5월 7일 흰 운동화님 회원님이 빌연사 카페에 올려주셨습니다. 해당 후기와 사진은 영상 아래 링크를 적었습니다. 확인해보세요. 그럼 후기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며칠 전 투어를 통해 계약한 일산 거주하고 있는 그림쟁이 아주 나빠라고 합니다. 지금껏 후기라는 글을 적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곳에서 잘생기신 때론 귀여운 면 있으신 신멘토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에 부족한 글과 사진으로 간략한 후기 겸 느낀 점을 적어봅니다. 제가 신축빌라에 눈을 돌리게 된 계기는 이곳에 가입한 분들의 심정이나 상황과 비슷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신중하게 알아보고 나에게, 우리 식구들에게 가장 최적화된 곳을 찾아서 작년 봄부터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사이트와 카페, 블로그 등 총 60여 군데 즐겨찾기를 한 후 꾸준히 보면서 그 남아 도움이 되는 20여 군데를 남겨두고 정리한 후 올해 3월부터 본격적으로 더 분석하고 알아보면서 허위 매물이 있거나 직접 전화 통화를 걸어 어떤 식으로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는지 들어본 후 그 중에 가장 믿음 가는 사이트 4곳을 정했답니다. 그리고 4월 말에서 5월 초까지 이 4곳의 사이트에서 20여 명의 멘토님들과 기본적인 대화와 문자를 통해 느낌이 좋고 믿음이 생긴 6분의 멘토님을 정했고, 다시 심도 있게 구체적인 대화를 통해 2분을 어렵게 정한 후 나의 처와 자식들이 거주할 전세가 아닌 집을, 그것도 여러 가지 상황을 토대로 우리에게 맞는 알맞는 집을 찾아주실 저의 멘토님을 찾아 나섰고, 그래서 결론은 찾았답니다. 바로 신강호 멘토님. 제가 이곳 빌연사를 통해 신멘토님을 알기 전에 웬만한 신축 빌라들의 위치를 알고 있어서 많은 빌라들을 혼자서 또는 와이프와 방문해 보았고, 그래서 솔직히 마음에 든 빌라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집을 사기 전에 후회 없는 선택을 해야 했기에 동네마다 특징이나 가치 그리고 자재를 비롯한 빌라들마다 특징과 장단점들, 다양한 전문 지식과 정보를 필요하여 멘토님을 알아보게 되었고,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신멘토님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결론은 후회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만약 신멘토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많은 빌라들을 돌아본 것 중에 와이프가 가장 마음에 두었던 두 곳 중에 한 곳을 선택했을 것이고, 다행히도 그 두 곳 중에 한 곳은 신멘토님이 가족에게 집을 알아봐주는 심정으로 꼼꼼하게 비교해주면서 이런저런 설명을 통해 우리가 요구했던 여러 가지 상황에 맞는 현실적이고 실속 있는 알짜배기 집을 고를 수 있게 해줬답니다. 만약 신멘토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번에 계약한 곳이 아닌 고민했던 모든 여성들이 좋아할 실내가 좀 넓고 예쁜 그곳으로 선택했을 거랍니다. 집은 당장 충동적으로 계약했을 때 마음에 드는 것도 좋지만 오래 거주하며 같이 지내면서 불편함 없고 실속 있고 속썩이지 않을 집을 선택하는 게 더 중요하듯 하네요. 그러기 위해서 정말 멘토님들의 역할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에 그걸 정말 많이 느꼈답니다. 그러니 중고차 사이트에서 허위 매물을 올려 전화하게끔 만드는 곳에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또 나의 상황은 안중에도 없고 일단 팔아보자는 식의 사람들 때문에 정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가로 열고 당연히 허위 매물 올리지 않는 사이트도 있고 좋은 멘토님들도 많이 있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가로 닫고. 믿을 수 있는 이곳 빌연사에서 계시는 마음씨 좋은 여러 멘토님들과 함께 나에게 알맞는 집을 찾으시기 바라봅니다. 참고로 저와 와이프가 멘토님들과 투어를 통해 집을 알아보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정적이었는데 신멘토님을 통해 그 생각이 완전히 뒤집혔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멘토님, 그날 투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그쪽 동네 드라이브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또 그 맛집 소개도 감사드려요. 언제 그 맛집에서 밥이라도 냠냠해요. 그날 되면 부족한 실력이지만 제가 작업한 그림이 들어간 동화책 하나 따님들 보시라고 선물해 드릴게요. 그럼 이만 소인네 물러갑니다. 청청청청. 네, 우리 흰 운동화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 잘 살고 계시죠? 흰 운동화님이 멘토들의 역할이 중요하고 처음에는 부정적이었는데 빌연사의 멘토를 통해 생각이 완전 뒤집혔다는 말씀과 함께 감사함을 표현하셨는데요. 저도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행복은 바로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입니다. 더 최선을 노력을 해서 빌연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흰 운동화 하준아빠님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1대1 상담 신청과 도움되는 자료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아래에 설명문에 링크 넣어드렸습니다. 다음번 후기 사연은 6월의 신부님의 후기 사연입니다. 신혼집으로 살기 좋은 집 장만하다 라는 제목인데요. 계약을 파기하고 분양실장과 싸우기까지 한 사연입니다. 내일 저녁 7시에 업로드 해드릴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